반갑습니다. 훈시스템즈의 양선생입니다. 오늘은 ITQ 엑셀 문제 함수풀인데요. 2000 오타 났네. 2002년이 아니고 오늘은 2020년 5월 23일에 있었던 ITQ 엑셀 A형 함수 문제 풀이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먼저 볼까요? 첫 번째 순위, 이수인원 단위명의 내림차순 순위를 구한 결과값에다가 위를 붙이시오 그랬어요. 랭크 함수하고 and 연산자 쓰고, 예를 들어서 뭐 1이면 1위 이렇게 위라는 한글까지 붙을 수 있도록 문제를 풀어라 그랬습니다. 일단 오름차순인지 내림차순인지 이제 그거를 확인을 해야겠죠. 이수 인원에 따라서 순위가 매겨지는 건데 내림차순으로 구해라 그랬으니까 제일 높은 숫자가 1위가 돼야 됩니다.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여기 있는 이 서울 부분 이수 인원이 가장 높죠. 여기가 1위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자, 랭크 함수 한번 적용시켜 볼까요? 랭크 괄호 열고, 자, 랭크 함수는 찾을 값, 컴마 범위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찾을 값은 이 값이죠. G5번 셀에 있는 값에 순위를 찾아라, 순위를 매겨라, 콤마 범위라고 하는 것은 1위부터 꼴찌까지가 존재하는 데이터의 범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G5부터 G12까지의 범위가 전체 데이터가 써져 있는 범위가 되겠죠. 자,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범위라고 하는 것은 채우기 핸들 끌 때 증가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F4번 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화 시켜주고, 내림차순은 생략 가능하죠? 가로 닫고 엔터. 이렇게 해서 4위 나왔네요. 채우기 핸들 끌어보면 네, 이렇게 순위가 잘 매겨졌어요. 가장 높은 숫자가 1위가 되게끔. 자, 이거를 이제 그대로 끝내시는 게 아니라 문제를 끝까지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결과값에다가 뒤에 위를 붙여라 그랬어요. and 연산자도 사용하라 그랬고, 그래서 첫 번째 있는 칸에 다시 놓고 연산자 and 주시고요. 큰 따옴표 위, 큰 따옴표, 네, 이렇게 해놔주시면 결과값 뒤에 위가 자동으로 붙겠죠. 네. 이제 결과값이 나오고 나면요, 항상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실제로 내가 원하는 값들이 잘 나왔는지, 예, 보통 이제 한 뭐 1, 2, 3위 정도까지 보시고 맨 마지막에 꼴찌는 어떤 건지 이렇게 보시고, 예, 확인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문제 볼까요? 두 번째 문제.
교육기간 관리자 아이디의 첫 번째 글자가 S면 일주일, 그 외에는 1개월로 구하시오. If 함수하고 left 함수 그랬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일단 내가 갖고 오고 싶은 값을 left 함수로 첫 번째 글자잖아요. 그 첫 번째 글자를 먼저 갖고 오는 것을 먼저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다 뭐 안 읽어보더라도 아, left 함수로 뭐를 갖고 와봐야겠구나. left 괄호 열고 관리자 아이디에 콤마 첫 번째 글자를 했으니까 left 왼쪽에서부터 한 개의 글자를 갖고 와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잘 갖고 오는지 확인해 보고요. 그 다음 다시 한번 요걸 나온 이제 결과값 가지고 다시 if 함수를 써먹는 거예요. 관리자 아이디의 첫 번째 글자가 S면 일주일, 그 외에는 1개월. 자, S면 일주일이래. 그러면 자, 는과 left 사이에다가 놓고 if 괄호 열고 이 left로 구해진 이 결과값이 는 뭐와 같다면 S와 같다면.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이 S가 그냥 S가 아니죠. 자, 대문자 S를 쓸 건데 이 S가 그냥 S가 아니에요. 는으로 이제 등호로 같은지 비교하려면 left 자체도 문자열 함수고 S도 문자기 때문에 S라는 것이 반드시 문자인 것을 수식 안에서 알려줘야 돼요. 큰 따옴표로 이렇게 S를 넣어주시고 콤마. 자, 이렇게 맞았으면 이 조건에 left로 가져와진 값의 결과물이 S의 문자와 같다면 참값을 써야겠죠? 조건 콤마 참. 참값은 큰 따옴표 일주일 콤마 그렇지 않다면 큰 따옴표 1개월 이렇게. 그래서 if 함수는 조건 콤마 참 콤마 거짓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괄호 닫고 엔터. 어때요? S로 나와 있는 것만 일주일, 일주일 이렇게 나와 있죠. 나머지는 전부 다 1개월로 나오고 있습니다. 3번 문제 볼게요. 최저 지원 예산, 정의된 이름 예산을 이용해서 구하시오. min 함수. 최저 지원 예산. 지원 예산들이 여기 쭉 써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가장 낮은 점수를 구해서, 점수가 아니죠. 이거 금액이네. 예산값을 구해서 여기에 나오게끔 해라. 눈으로 보시기에 가장 낮은 값 얼마입니까? 요거죠, 요거.
10억인가요? 자, 결과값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min함수, max, min 이런 함수 나오면 정말 재수 좋은 거예요. 어때요? 범위만 지정하면 끝나죠. 범위만 지정하고, 선생님 이거 정의하라는 이름은 어떻게 된 건데요? 예, 어차피 앞에 작업에서 이만큼을 이름 정의를 예산이라고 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min 함수 주고 가로 열고 예산을 블록 지정하시면 자동으로 이 범위가 예산이라고 이름이 들어가줘요. 그래서 예산을 이용하지 않으려 해도 자동으로 들어가지니까 걱정하실 거 없이 이름 정의가 잘 된 부분만 블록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이수 인원이 평균 이상인 교육의 개수. 자, 이 문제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count if 함수하고 average 함수 이용해라 그랬는데 이 문제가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공부를 좀 하신 분들도 이 문제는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일단 먼저 뭘 먼저 구하셔야 되냐면 average 함수로 이수 인원의 그 평균을 먼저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수 인원이 이만큼 여기 써져 있는데 이 중에서 평균이 얼마인지를 구하려면 average 함수 쓰죠? 이렇게. 자, 이수 인원의 전체 평균은 얼마냐면 26만 1408입니다. 그럼 26만 1408이라는 숫자보다 높은 것들이 몇 개인지를 여기서 세는 거예요. 얘는 안 되고 하나, 요거 둘, 셋, 세 개가 되겠죠? 이수 인원이 26만 이상인 거는 하나, 둘, 셋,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그래서 결과값이 여기 뭐라고 나와야 된다? 3이라고 나와야 된다. 그런 교육의 개수가 이제 3개가 나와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이걸 이제 갖다가 그대로 써먹어 볼게요. count if를 쓰시는데, count if 가로 열고, count if의 첫 번째 조건은 인수가 뭐가 들어가죠? 범위가 들어가죠. 범위. 예. count if 범위 콤마 조건 이러니까. 그러면 count if 가로 열고 범위가 이만큼들 중에서 콤마 뭐인 거죠? 평균 이상인 거 그랬죠. 그러면 이 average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그러면 크거나 같다를 average 앞에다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다가 가로 닫고 그냥 엔터를 쳐보면 답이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와요. 왜? 뭐가 문제가 있다고 나오죠? 이유는 뭐죠? 이 부등호라는 것은 비교하고자 하는 대상이 있으면 그 대상에 비교되어야 되는 뭐 주체가 뭔가 있어야 돼요. 누가, 무엇이 이거보다 높은지를. 근데 이 앞에 지금 뭐가 빠져 있어요? 주체가 없잖아요. 그래서 count if의 뒷부분은 이게 뒤에 있는 것이 뒤에 있는 이 인수에 주어가 또 있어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얘네들 중에서 개수를 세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쉽게 외우시면 제일 좋습니다. 뭐라고? count if의 뒤에 조건 부분은 무조건 큰 따옴표를 써서 사용한다. 이렇게 외우시면 문제 푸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세요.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셨죠? 뒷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큰 따옴표로 들어가는 걸로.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해서 결과값을 내보면 답이 내가 원하는 값이 안 나와요. 왜냐하면 이 큰 따옴표라고 하는 것 자체가 다 문자화 시키는 거잖아요. 문자화된 거잖아요. 그럼 이 average라고 하는 이 부분은 어떻게 돼야 돼요? 실제로 연산이 돼서 결과물이 평균이 나와줘야 되죠. 그래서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이런 문자를 찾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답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문제를 푸시면 되느냐? 큰 따옴표를 여기다 넣지 않고 크거나 같다까지만 놓으시고 이 크거나 같다는 문자와 그 다음 average는 연산될 수 있게끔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 연산자 and를 넣어주시고 결과값을 찾으라 그러면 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사실 이해하려고 넘어가면 어려운 문제예요. 근데 암기하고 넘어가신다면 크게 어려운 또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저학년이시거나 함수 공부를 많이 안 하신 분들은 아, 뒤에 함수를 써야 될 때는 부등호나 등호를 큰 따옴표를 넣어서 연산자 and를 넣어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공부를 좀 심도 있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count if와 뒤에 조건 부분들이 어떻게 연관이 되고 왜 큰 따옴표가 여기까지 부등호 앞에까지만 들어가야 되는지, 예, 여기까지만 들어가야 되는지 잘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는 게 여러분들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5번 방문형 교육 이수 인원 합계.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시오 해놓고 dsum 함수를 사용하라 그랬습니다. 자, 입력한 데이터를 이용해라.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를 방문형 교육 이수 인원 합계. 자, 방문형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2열에 써 있어요. 2열에 교육 형태 부분이 이렇게 방문형인지 온라인형인지 연수형인지 써져 있고요. 그것에 해당하는 것들에 대한 이수 인원의 합계, 즉 방문 형태의 값이 방문형이라고 돼 있으면 이 데이터, 또 내려가다가 방문형 이 데이터, 또 방문형 요 데이터, 이렇게 방문형이 써져 있는 게 지금 눈으로 봤을 때는 세 개잖아요. 예, 이 세 개의 데이터들 중에 뭐를 이수 인원의 값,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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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가지의 값을 각각 더해서 결과물이 자동으로 나올 수 있게 도출하는 거죠. dsum 함수. 자, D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간단하고 어떤 함수가 나오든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쓰는 방법이 다 똑같다 그랬어요. 자, 첫 번째, 필드명을 포함한 표의 전체 범위. 이 전체 범위를 이렇게 지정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만 지정하셔도 되고, 다 지정하셔도 상관없어요. 두 번째, 필드 연산이 돼야 될, 즉 sum이라고 하는 함수가 어디서 연산이 되어야 할지를 필드명을 찍어 주시는 거예요. 어디를? 필드명은 이수 인원이죠. 여기서 합계가 나와야 돼. 그래서 이 이름에 해당하는 열을 합계를 내라. 컴마 마지막으로 조건 범위는 뭐가 뭐인? 교육 형태가 방문형인. 자, 이 교육 형태가 방문형이다라는 것을 바깥에다가 어디 따로 쓸 것이 아니라 문제에서 제시한 대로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라 그랬어요. 입력돼 있는 데이터 중에서는 교육 형태가 방문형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여기밖에 없죠. 이 부분을 조건 범위로 삼아주시면 답이 쉽게 나와줄 겁니다. 6번 문제 보겠습니다. 교육 형태 H14번 셀에서 선택한 관리자 아이디에 대한 교육 형태를 구하시오. VLOOKUP 함수. VLOOKUP 함수가 매번 빠지지 않고 이 마지막 문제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뭐 외우셔도 문제에서 여러분들 쉽게 넘어갈 수가 있을 거예요. VLOOKUP 또는 HLOOKUP, 이 lookup 함수들은 쓰는 방법이 똑같죠. 또 역시 물론 이제 이해만 하신다면 똑같은데, ITQ 엑셀 문제에서는 VLOOKUP 말고는 나올 수가 없는 형태의 문제들이에요. 대부분. 이렇게 표가 항상 이렇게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HLOOKUP이 시험 문제로 나온 적은 없었죠. 다 VLOOKUP으로. VLOOKUP 괄호 열고 찾을 값, 여기 써져 있는 이 값을 찾을 거예요. 콤마. 범위는 어떻게 지정하냐면 찾을 값이 존재하는 칸이 제일 왼쪽으로 갈 수 있게끔, 즉 요 관리자 아이디라는 것은 여기에 써져 있죠. 그리고 값을 갖고 올 건 어디에 있냐면 교육 형태가 여기 써져 있어요. 여기에 교육 형태가 있는 부분까지 컴마. 그 다음 내가 블럭정한 이 범위 내에서 V vertical 몇 번째 열인지, 하나, 첫 번째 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열. 자, 갖고 올 값은 몇 번째 열에 있죠? 네 번째 열에 있죠. 그래서 네 번째 열에서 값을 갖고 와라. 콤마. 자, 마지막으로 여기 이 도움말에서도 나오지만 true, false, 유사일치인지 정확히 일치인지. 이건 이제 유사일치라고 하는 것은 뭐 사실 근사치라고 표현하면 안 되는데 내 숫자가 이제 포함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수를 낼 것인지 아니면 딱 떨어지는 값을 갖고 올 것인지. VLOOKUP 함수가 나오는 이 ITQ 문제에서는요, 옵션 값이 또 역시 무조건 0으로 밖에는 들어갈 수 없는 문제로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부분도 사실 외우면 뭐 다 문제는 풀 수 있지만 왜 0인지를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관리자 아이디라고 하는 이 문자는 항상 딱 일치하는 값만 존재할 수 있죠. 근사치 값이나 내가 포함할 수 있는 가까운 수나 뭐 이런 것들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VLOOKUP 함수로 마지막에 콤마 0이라고 지정해주고 엔터를 치면 결과값을 갖고 오고요. 관리자 아이디를 다른 걸로 선택할 때마다 이렇게 옆에 있는 교육 형태의 값이 자동으로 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네, 벌써 마지막 문제네요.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을 이용하여 지원 예산 셀에 데이터 막대 스타일 녹색을 최소값 및 최대값으로 적용하시오 그랬어요. 네, 이 문제는 조건부 서식 문제 중에서는 좀 간단하고 쉬운 문제예요. 아주 재수가 좋은 거예요. 이 문제 푸신 분들은. 만약에 서식을 이용해서 수식을 이제 만들어서 서식을 결정하는 문제가 나와야 된다면 그 문제는 만난다면, 그런 문제를 만난다면 여러분들 좀 운이 없는 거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문제는 아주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지원 예산 셀이 요만큼입니다. 이 셀들에 해당하는 부분에 데이터 막대 스타일을 녹색으로 최소값, 최대값으로 적용해라 그랬어요. 그러면 조건부 서식에 바로 들어가시고요. 데이터 막대 스타일에 가시면 이렇게 단색이 있고 그라데이션이 있어요. 이건 요 부분은 좀 이제 좀 다른, 뭐 버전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겠지만 데이터 막대를 이렇게 녹색으로 채워진 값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 최소값, 최대값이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자, 그런 말이 있을 때는 이렇게 새 규칙의 서식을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서 다시 보여드릴까요? 조건부 서식에 데이터 막대에 기타 규칙 들어가서 데이터 막대를 최소값, 최소값, 최대값을 최대값, 색깔은 녹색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네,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자, 이 부분은요, 최소값, 최대값을 적용하라는 말이 최소값은 막대가 하나도 없는 거, 현재 상황에서 최대값은 막대가 제일 꽉 차 있는 거, 예, 를 기준으로 막대들을 그려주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요, 굳이 데이터 막대 기타 규칙을 이용하지 않고도 단색 채우기에 녹색 데이터 막대만 그냥 누르셔도 예, 다 맞은 걸로 처리가 될 겁니다. 네, 이렇게만 지정하셔도 네, 맞는 걸로 처리가 되니까 두 가지 방법 잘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함수 A형 함수 문제만 풀어봤어요. 어제, 그제, 예, 23일 날 문제 풀었던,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풀었던 그 문제입니다. 예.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